가만히 있어. 너 천천히 가야지. 이게 산책이 아니야, 이거는. 어? 아이고야. 어? 왜? 어? 어디서 별 어디서 뵈는지 보고 싶어서 그래? 어? 거기로 가? 거기까지 왜 가? 어? 네 영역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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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야, 네가 무슨 주인을 끌고 가? 어? 아이고. 아, 어디까지 가려고? 오늘 여기 다 벼벼야 돼. 어? 너 네가 일할 거야? 어? 금이, 네가 일할 거야? 네가 일하려고? 아이고, 아이고, 야, 씨. 아이고, 힘이 세. 아이고, 아이고. 어? 다시 돌아가. 다시 집에 가. 응. 오늘 여기 다 벼빌 거야. 어? 응? 너 아침 먹었어? 금이, 너 아침 먹고 얘기하는 거야? 어, 여기도 벼벼야 돼. 응. 돈은 다 말랐네. 응. 아이고, 아이고. 응? 집에 가자. 집에 가. 집에 다시 돌아가자. 너 집에 가. 오, 너 집 찾아가는 거야, 이제? 집이 어딘지 알아? 어? 우리 집 어딘데? 집 알아? 응, 잘 찾아가는구만. 아휴, 산책이 어렵구만. 응? 응, 응, 응.
아이고야. 너 대단하다. 여기까지. 왜, 거기 왜 가? 왜, 거기 마늘밭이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가만히 있어. 왜 뛰어다니려고 그래? 가만히 있어. 아이고. 힘들어. 아, 좀 쉬었다 가자. 아이고, 그래. 아까 거기 오줌 넣었잖아. 어? 왜? 아, 거기는 안 돼, 안 돼. 거기는 가지 마. 이따가 우리 벼벨 때야. 집으로 가, 집으로. 집 어딘지 알아? 거긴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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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일로 와. 응, 그렇지. 다시 집으로. 집 어딘지 알아? 어, 집으로 가자. 집으로 가. 아이고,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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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오줌 싸고. 여긴 알잖아. 너 어렸을 때. 어이구, 야, 뛰면 안 되지. 야, 이건 산책. 아유, 주인을 훈련시켜. 어휴, 좋겠네. 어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아유. 자. <laughs> 가자, 이제 집에. 금이야, 이제 집에 가야 돼. 뭐야? 강아지 개풀 뜯어 먹는 거야? 응? 응. 안 돼, 안 돼. 응. 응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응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응.
응. 응. 어. 응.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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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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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가만있어 봐. 좀 이따가. 어, 어. 예. 있더라. 집으로 가야지, 이제. 집으로 가자. 집으로 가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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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려고? 집에 가야지. 힘들어, 힘들어. 아유, 힘들어. 집에 빨리 가. 집에 다 왔다.